안녕하세요 기철이 여러분들, 멋진 과언입니다. 다양한 능력을 지닌 히어로들이 있지만 기본적인 전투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선 맨몸 격투를 빼놓을 수 없겠죠. 마법사인 스트레인지와 완다까지 맨몸 격투에 상당히 능한 걸 볼 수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서는 과연 어떤 히어로와 빌런들이 가장 강력한 격투 실력을 지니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블 최고의 인기 캐릭터 스파이더맨입니다. 이전 영화에서는 탁월한 반사신경과 빠른 스피드가 주를 이루었지만 엠씨유에서는 주로 내구력에 중점을 둔 모습이었습니다. 무너지는 탑을 거미줄로 버티거나 아이언맨도 고전했던 컬 옵시디언의 공격을 툭 막아낸다든지 심지어 기차에 치이고도 멀쩡히 살아있는 등 거의 톤 단위의 근력과 내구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참고로 사람을 꽉 채운 새마을호가 대략 천 톤 가까이 된다고 하는데요. 다만 베테랑들과의 대전에서는 굉장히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근력적인 면에서는 확실히 윈터솔저나 캡틴보다 우위에 있었지만 상대방의 힘을 역으로 카운터치는 캡틴 앞에서는 당할 수밖에 없었으며 쉴 새 없이 떠들어대면서 딴청을 피우는 바람에 팔콘에게 허점을 잡히거나 스타로드에게 포박당하는 등 토니가 왜 피터를 어벤져스에 가입시키지 않았는지 대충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다만 미스테리오와의 전투에서 비로소 스파이더 센스가 본격적으로 발휘되면서 순위에 안착하게 되었습니다. 다만 고층 빌딩이 없는 평지에서는 현저히 능력이 떨어지는 등 지형에 따른 전투력 차이가 꽤 큰 편입니다. 뛰어난 근접전의 달인 블랙팬서입니다. 이미 비브라늄 슈트로 무장했기 때문에 물리 공격을 흡수하는 것만으로도 내구도를 따질 것 없이 데미지가 거의 들어가지 않습니다. 격투에 있어서는 확실히 윈터솔저보다는 한 수 위라고 볼 수 있지만 워머신과 함께 이 대 일로 덤볐음에도 캡틴에게는 살짝 밀리는 모습이었습니다. 동일한 슈트를 입고 있었던 킬몽거와의 대전에서는 과거 아버지가 저지른 일로 인한 죄책감 때문에 초반에는 살짝 밀렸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전반적으로 고양이 같은 맹수 스타일로서 손톱으로 할퀴거나 파쿠르를 이용해 회피하는 스타일이 주를 이루고 있는데요. 지형 차이를 많이 타는 스파이더맨에 비해 평지에서도 크게 전투력이 떨어지는 일이 없었습니다. 또한 호크아이의 화살을 잡고 쪼개던 로키와는 달리 눈앞에서 쏜 화살을 두 개나 낚아챌 정도였는데요. 확실히 건틀렛을 운반하는 모습에서 적들에게 포위당하자 그대로 둘러싸였던 스파이더맨과는 달리 블랙팬서가 좀 더 베테랑다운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가오갤 최고의 탱커 드랙스입니다. 가모라가 꼼짝 못할 정도의 엄청난 근력과 스트레인지와 함께 타노스와 정면 승부를 펼쳤으며 본인의 힘으로 타노스의 다리를 붙잡고 있었던 인물이었습니다. 또한 유일하게 피를 흘리는 모습이 없었던 것 같은데요. 어쩌면 피부의 내구도는 헐크와 맞먹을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또한 타노스에게 유효타는커녕 바로 제압당한 블랙팬서의 모습에서 드랙스의 능력이 어느 정도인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워낙 개그 캐릭터였기 때문에 저평가당한 인물이었지만 확실히 근력, 내구도, 전투 스킬 등 무엇 하나 빠지는 게 없는 편이었으며 투명인간으로 변할 경우 적의 시야에서 사라지기 때문에 들키지 않고 암살을 시도 근접전과 검술의 대가 가모라입니다. 사실 드랙스의 신체 스펙이 가모라를 능가하는 편이지만 전투 센스로만 놓고 보자면 가모라가 한 수 위입니다. 특히 적의 약점을 노리는 데 있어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데요. 가오갤 이 편에서는 유일하게 아빌리스크의 목의 상처를 발견하여 반을 갈랐으며 타노스의 가장 약한 부위를 찔러 치명타를 입혔습니다. 움직임 또한 훨씬 민첩하고 빠르기 때문에 적의 배후를 잡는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전반적으로 블랙오더에서 근접전을 맡고 있는 콜버스와 프록시마보다 훨씬 강력한 것으로 보이며 대형 기관총을 들고 쏴버리는 등 근력과 내구도적인 면에서도 최상위권입니다. 토르가 동경했던 아스가르드의 엘리트 부대 발키리입니다. 실제로 토르가 태어나기 전 헬라가 군림에 있었던 시절부터 살아온 인물로서 전투 경험만 이천 년이 넘는 베테랑 중의 베테랑입니다. 초창기 캡틴 아메리카를 아주 가뿐히 제압했던 로키가 발키리에게는 전혀 상대가 되지 못했으며 거의 즉사기나 다름없는 헬라의 공격을 버티면서 그녀의 면상에 킥을 날리거나 그녀의 부하들을 상대로 무쌍난무를 시전했습니다. 특히 몸풀기로 헐크와 스파링을 뜰 정도이니 이 정도면 더 이상 얘기 안 해도 되겠죠? 가오갤 일 편의 최종 보스 로난입니다. 일단 크리 종족 출신이라는 점에서 그의 전투력은 충분히 검증되었으며 내구도가 받쳐줘야 사용 가능한 파워스톤을 자유자재로 사용한 인물이었습니다. 가오갤에서도 최고의 전투력을 지닌 드랙스조차 로난에게는 데미지는커녕 겨우 버티는 수준이었으며 스타로드가 발사한 미사일을 버티거나 로켓의 우주선을 들이받아도 전혀 치명상을 입지 않았습니다. 아이언맨의 방패가 파워스톤에 녹아버린 걸 생각해본다면 그걸 수십 초나 버틴 로난의 신체는 정말 경이로울 정도였습니다.
특히 파워스톤을 손에 넣은 시점에서 타노스와 맞짱을 뜨러갈 작정이었는데요. 타노스가 황급히 페이스톡을 끈 것만 보아도 당시 로난의 위상이 얼마나 무서웠는지 알 수 있습니다. 재미있는 점은 이천십사 년 타노스가 미래로 넘어가 사라지게 되면서 본격적으로 로난이 최강자가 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었습니다. 정사에서는 스타로드의 댄스 배틀에 사망했으나 실제로 꽤 훌륭한 춤솜씨를 지니고 있습니다. 명실상부 Phase 원 최종 보스 어보미네이션입니다. 과학자가 베이스였던 헐크와는 달리 군인이 베이스였기 때문에 기본적인 전투력 자체가 남달랐습니다. 실제로 인피니티 워 전까지 헐크를 비틀거리게 만들었던 유일한 빌런이었으며 푄리르의 이빨과 함께 헐크의 피부를 찢을 수 있는 뼈를 비롯해 민첩성이나 스피드는 당시 헐크보다 한 수 위였습니다. 다만 베티 로즈의 등장으로 인해 헐크가 분노하기 시작하면서 근력적인 부분에서 서서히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민첩성과 스피드는 우세했지만 힘과 내구력적인 면에서는 헐크가 조금 더 강하게 묘사되었습니다. 앞에서 언급한 어보미네이션을 처리한 헐크입니다. 초창기 시절 공격 스타일은 캡틴의 말처럼 스매시인데요. 닥치는 대로 주변을 파괴하는 것만으로도 게임이 끝나는 수준입니다. 힘으로만 보았을 때에도 토르보다 살짝 우위에 있으며 심지어 핑거 스냅까지 자처할 정도로 내구도적인 면에서는 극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다만 분노 모드일 때 전투력에 주목해야 되는데요. 어보미네이션을 제압한 것도 베티를 지키기 위한 분노였으며 완다의 환각에 의해 분노하면서 헐크버스터를 초토화시키는가 하면 아예 토르를 기절 직전까지 패버리기까지 했습니다. 압도적인 힘과 내구도만으로 이 정도의 위상을 보여주었는데요. 다만 확실히 분노가 사그러진 엔드게임에서는 굉장히 청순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엠씨유의 개국공신 아이언맨입니다. 타노스의 얼굴에 상처를 내면서 헐크 버스터가 없어도 파워적인 면에서는 단연 최상위권이며 나노 입자의 재생 방식을 통해 위기의 순간에도 치명상을 모면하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또한 캡틴의 전투 스킬을 분석해 역으로 카운터를 먹이는 등 초인 이하 적들에게는 거의 무적이나 다름없는 격투 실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토니 자체의 실력도 무시할 수 없는데요. 호신용 장비 하나만으로 윈터솔저의 공격을 어느 정도 방어하고 유효타를 먹였으며 나노 입자가 고갈된 상태였지만 타노스의 공격을 끈질기게 막아냈습니다. 다만 어디까지나 블랙 위도우나 윈터솔저처럼 격투를 베이스로 하는 인물은 아니기 때문에 킬리언과의 대전에서도 밀리거나 타노스처럼 격투 장인들과의 대전에서는 보조 무기를 사용하지 않는 이상 정면에서는 승부를 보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모로 비행 능력과 리펄서, 다양한 미사일 등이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근접전을 벌일 필요는 없다고 볼 수 있지만 토니 자체의 격투 실력과 슈트의 파워 및 분석 프로그램을 통해 상당히 상위권에 랭크되었습니다. 타노스를 거의 제압 직전까지 몰아붙였던 캡틴 마블입니다. 수십 명의 스크럴을 맨몸으로 때려 눕혔으며 상대의 조인트를 때려 중심을 무너뜨리거나 날다람쥐처럼 적을 포박하는 등 수십 년 동안 갈고 닦은 전투 실력을 발휘했습니다. 다만 솔로 영화 초반 욘로그와 수련하는 장면에서 기술적인 면에서는 계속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덩치가 큰 스크럴에게는 공격이 먹히지 않는가 하면 후반 전투씬에서도 격투 실력보다는 포톤 블라스트와 광자 에너지를 이용해 몸으로 들이받는 액션을 보여주었는데요. 타노스와의 힘겨루기에서도 우위를 점했으며 박치기까지 버틸 정도였지만 자체적인 격투 스킬보다는 광자 에너지의 덕을 많이 봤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또한 당시 타노스는 빨리 핑거 스냅을 해버리고 튈 작정이었기 때문에 제대로 된 정면 승부가 아니었다는 점도 고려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엠씨유의 대표적인 전투력 측정기 토르입니다. 신체 스펙 자체가 워낙 우월하기 때문에 상대했던 존재들 역시 역대급 강자들이었는데요. 단연 눈여겨볼 부분이 내구력입니다. 아이언맨의 리펄서를 시작해 헐크의 무차별 펀치, 소코비아 도시 파괴 잔해를 견뎌냈으며 타노스의 무차별 공격에도 갈비뼈 하나 부러지지 않는 놀라운 내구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당시 헐크가 타노스의 공격에 기절했다는 걸 생각해본다면 정말 경이로운 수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또한 칼과 해머 등 각종 무기를 다루는 스킬 또한 상당히 뛰어난데요. 특히 수르트에게 보여주었던 망치 액션은 가히 압도적이었습니다. 본격적으로 전투 모드에 돌입하게 되면 놀라운 회피력과 민첩성을 이용해 적의 공격을 모두 막고 회피하는 놀라운 센스까지 보여주었습니다. 사실상 엔드게임에서 살이 찌면서 다소 너프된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전반적인 근력과 내구력은 최고라고 볼 수 있으며 천오백 년 동안 갈고 닦은 전투 스킬 또한 최상급입니다. 병약했던 과거에서 신적 능력으로 각성하기까지 캡틴의 일대기는 정말 눈물 없이는 볼 수 없는 드라마였습니다. 초인으로 각성했음에도 로키에게 나가 떨어졌던 시절도 있었지만 토르의 망치를 들면서 인피니티워까지 비등비등했던 블랙팬서를 확실히 제쳤습니다. 초인이었지만 치타우리 광선검에 쓰러질 정도였으며 크로스본즈와 윈터솔저, 콜버스 글레이브의 공격 역시 캡틴에게는 치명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신체의 무게와 반동을 이용해 파워를 극대화시키거나 거의 모든 기술을 회피하고 때리는 전법을 활용해야 했습니다. 다만 이러한 점이 엠씨유 최고의 격투가로 탄생된 발판을 마련했으며 토르와 아이언맨조차 나가 떨어진 상황에서 혼자서 타노스에게 엄청난 유효타를 먹였습니다.
확실히 힘과 방어력이 전투력에 미치는 영향이 얼마나 큰지 알 수 있었으며 루소 감독 역시 캡틴의 전투 기술을 높이 평가해 타노스와 일 대일 맞짱씬을 넣게 되었습니다. 또한 병약한 시절에도 강자를 상대로 전혀 기가 죽지 않는 등 역대 최고의 깡을 지니고 있습니다. 커스드 스톤으로 각성한 알그림입니다. 파워적인 면에서 보자면 거의 최고나 다름없습니다. 아스가르드의 감옥을 맨손으로 파괴하거나 방어막 생성기까지 부수었으며 뛰어난 맷집을 지닌 토르를 거의 retire 시킬 정도로 제압했는데요. 심지어 순간적이었지만 날라오는 토르의 망치까지 쳐냈습니다. 또한 말레키스와 함께 수천 년을 살아온 전사였기 때문에 격투 실력 또한 상당한 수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헐크의 공격을 버티기라도 했던 토르를 생각해본다면 근접전에서 가히 압도적인 위력이었으며 거의 Phase 투 최종 보스격 인물이나 다름없는 존재였는데요. 이렇게 토르를 두들겨 팬 인물은 앞으로 소개할 두 명밖에 없습니다. 엠씨유 최고의 격투 장인 타노스입니다. 힘과 맷집, 기술적인 면에서 모두 극상이라고 볼 수 있으며 앞에서 언급한 캡틴과 아이언맨, 토르가 삼 대 일로 덤볐지만 그냥 버티는 정도로 끝났습니다. 헐크와 어보미네이션, 알그림의 상위 호환이라고 볼 수 있으며 전투씬에서도 타노스의 힘과 방어력을 묘사하는 씬이 많았습니다. 헐크의 공격을 버티면서 힘으로 제압하거나 토르와 스파이더맨, 아이언맨의 공격을 몸빵 하나로 버텼으며 여성 삼 단 빔까지 몸으로 버티는가 하면 근력으로 적들의 포위를 풀어버리는 등 타노스의 근력과 질긴 피부를 강조하는 장면들이 주를 이루었습니다. 또한 궁지에 몰린 상황에서 스톤을 활용해 위기에서 벗어나는 등 상황 대처 능력적인 면에서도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결정적으로 힘과 무력뿐만 아니라 상대의 공격을 피하고 정확히 급소를 때리는 방식으로서 헐크가 패배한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였습니다. 아스가르드의 왕세녀 헬라입니다. 토르의 망치를 파괴할 정도의 압도적인 근력과 거의 모든 표적을 one kill 시킬 정도의 뛰어난 명중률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타노스와 차이를 보이는 것이 민첩성과 스피드입니다. 압도적인 근력과 맷집으로 탱커처럼 몰아붙이는 타노스와는 달리 뛰어난 민첩성을 이용해 적의 공격을 회피하면서 카운터 치는 방식입니다. 마치 발레를 연상시키는 동작들인데요. 화려한 공중제비와 유연성을 이용해 적의 배후를 노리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었으며 다운된 상태에서 몸을 굴려 공격을 회피함과 동시에 반격을 시전하는가 하면 상대방의 공격을 꺾어 역으로 카운터를 쳤습니다. 이 때문에 뛰어난 근력과 방어력에 비해 힘으로 밀어붙이는 타노스가 연출적인 면에서는 좀 더 강하게 묘사되었습니다. 결정적으로 아스가르드 버프가 패시브 스킬로 작동하고 있기 때문에 무한대로 힘이 증가할 뿐만 아니라 상처를 입어도 계속 회복되는 무시무시한 스펙을 지니고 있습니다.
비브라늄 신체와 마인드스톤을 보유한 사기캐 비전입니다. 처음 모습을 드러냈을 당시 토르와 호각을 다투는 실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다만 무엇보다 비전 최고의 능력 중 하나인 밀도 조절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이 능력 하나만으로 앞에서 언급한 절대 강자인 헬라, 타노스, 알그림까지 거의 모든 강자들의 물리 공격을 무효화시킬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인피니티 워에서 타노스를 카운터 칠 수 있는 히어로였지만 콜버스의 기습으로 인해 무력화되었는데요. 타노스가 인피니티 스톤을 모을 수 있었던 일 등 공신은 콜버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엠씨유 세계의 숨은 무림 고수 레비테이션 망토입니다. 캐실리우스의 공격을 모두 방어했으며 드랙스를 한 큐에 제압하는가 하면 타노스까지 힘들어할 정도로 엄청난 근력을 선보였습니다. 아마도 카마르타지에서 함께 수련한 것 같은데요. 제대로 된 정면 승부에서 레비테이션 망토를 이길 존재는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마블 최고의 맨몸 격투 장인들이었습니다. 아쉽게 비전과 비슷한 능력의 고스트는 힘과 내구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순위에서 제외되었습니다. 앞으로 블랙팬서의 솔로 무비와 블랙나이트, 문나이트가 등장하게 되면 또다시 순위 변동이 생기지 않을까요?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